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57장 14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서로를 향해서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통회하는 자의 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통회하는 자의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최근 몇 주째 계속 화제가 되는 뉴스가 있습니다. 좀 아픈 뉴스라 할 수 있을 텐데 성이 표씨고 표 뭐뭐 씨가 12년 동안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학교 폭력을 당했어요. 여학생인데 작은 그러한 곳에 살다 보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거의 같은 학교를 다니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같은 아이들이 계속해서 이제 괴롭힘을 하게 되는 겁니다. 무려 12년 동안 그냥 이유 없이 그냥 재미있어서 그렇게 폭력을 가하게 된 거죠. 그러다가 최근에 이것을 지켜보고 있던 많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사람이 이 폭력에 관한 것들을 이제 공중파에서 다 인터뷰를 하고 다 드러내 버렸어요. 사과를 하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뭐 그들은 뻔뻔스럽게 사과를 안 하죠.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있던 또 다른 친구 한 명, 이제 그 옆에서 그가 당하고 있었던 학폭을 바라보던 한 사람, 이름 없는 친구 한 사람이 주로 괴롭혔던 4명의 친구를 이름과 그리고 사진과 과거의 학생 사진과 그리고 현재 사진까지 전부 다 올려버린 거예요. 유튜브에다가. 그러니까 또 공중파 방송을 다 타버렸습니다. 이름부터 직업, 그래서 직업을 잃은 자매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가해자들 모두가 다 부인해요. 나 그런 적 없다. 나같이 호리호리한 사람이 어떻게 누구를 때리겠느냐, 뭐 이런 말로 이렇게 다 하는데 그것을 바라봤던 수많은 친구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그 괴롭혔던 사람을 옆에서 봤던 사람들이 다 증언을 하고 학교 상담소에 가서 이제 기록을 다 남겨놨는데도 그냥 나 그런 일 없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변명을 하더라는 거죠. 현재까지를 보게 되면 그냥 스스로를 낮추고 한 사람의 학창시절을 공포로 몰아놨던 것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용서를 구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지가 않더라고요. 통회하며 참회하는 것이 우선으로 보여집니다만, 그래서 용서를 구하고 얻고 해서 새롭게 다시 삶을 시작하면 좋을 텐데 그게 아니고 점점 점점 악화되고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4명, 주된 4명에 대해서 좋지 않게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죠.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받으면 피해자뿐만 아니라 피해를 줬던 가해자도 살아날 수 있는 길인데 그걸 안 하더라는 거예요. 변명을 대요. 야, 우리 그때 어렸잖아 라는 말로 변명하고, 나 기억이 나지 않는다. 너 혹시 더 글로리라는 영화 보고 흉내내고 있는 거냐 라고 이렇게 더 괴롭히고, 지금은 이제 너를 고소하겠다 라고까지 말하고 있는 거죠. 참 한편으로 보면 뻔뻔스럽기도 하고 한편으로 보면 궁지에 몰리면 사람은 무슨 짓이든 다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참회하고 통회한다는 것, 인생의 가장 아주 중요한 요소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사람이 뻔뻔하면 뻔뻔할수록 그의 인생은 참 비참한 인생이 되어 간다는 거죠. 실수한 것에 대해서, 잘못한 것에 대해서, 악을 저지른 것에 대해서 참회하고 통회하는 것, 그게 바로 나쁜 짓을 한 사람이 살아날 수 있는, 스스로도 살 수 있는 길이고 아픔을 당한 사람들도 살아날 수 있는 길일 텐데 그것을 잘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아픔과 피해의 고통에서 시달릴 필요가 없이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내가 정말 잘못했다. 그때는 철없어서 그랬는데 변명의 여지가 없다. 잘못했다. 이걸 악인 것을 내가 모르고 그랬다 라고 회개를 하고 용서를 구하면 될 텐데 그게 잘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스스로에게도 이제 들통났으니 죄책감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죄책감도 덜을 수 있는데 그거를 못하는 거예요. 무슨 자존심이 있는지 뭐가 있는지 모르지만 통회하고 참회하는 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한 사람에게는 끊임없는 상처를 계속 가져가게 만들어내고 스스로는 죄책감에 끊임없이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을 살아갈 때 이 통회와 참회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삶의 요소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통회하고 참회하는 마음, 그 마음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비록 죄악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해서 이렇게 다 여기저기 흩어져 버려서 더 이상 조국에 돌아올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지만 그래도 통회하고 돌이키면 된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겁니다. 죄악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통회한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통회한다는 것은 막 펑펑 운다는 걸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 의미는 이거더라고요. 자신의 죄성과 무가치성을 깨닫는 것. 그게 통회한다라는 의미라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달을 때 그때 회개의 관문을 통과하며 회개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어요. 자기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알지 못하면 회개를 한다는 것이, 그리고 용서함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를 절대 느끼지를 못합니다. 내가 잘못이 없는데 뭐 회개해서 무슨 은혜를 누릴 수가 있겠어요? 못 누리는 것이죠. 자신의 무가치성을 깨달아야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깊고 넓은지 그것을 영혼 깊숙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잘났으면 하나님 나에게 베푸시는 은혜 보잘것없을 수도 있어요. 내가 잘났고 내가 능력이 있다, 나 무가치하지 않다라고 스스로 여기게 된다고 한다면 주께서 우리를 향해 베푸시는 그 은혜와 사랑, 그 구원의 사랑이 그다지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과 내가 무가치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시는 그 회개의 은혜와 나를 향해 베푸시는 그 사랑과 그 은혜의 그 깊이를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통회하는 자의 삶을 살게 하시는 겁니다. 내가 무슨 죄가 있어서, 우리는 죄인이에요. 언제든 내가 알게 모르게 누군가를 아픔을 주고 무슨 죄를 짓고 있을지 모릅니다. 가만히 있는 것 자체, 호흡하고 있는 것 자체가 누군가에게는 아픔을 줄 수도 있어요. 그게 바로 인간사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죄인들이 살아가는 삶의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죄를 범하는지 악을 저지르는지 내가 한 것이 악인지를 전혀 못 알아볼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통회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돼요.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이 원치 않는 악 가운데 빠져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이냐? 회개하는 삶이요, 통회, 자복하는 삶을 하나님은 정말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무가치한 존재인지 죄인인지를 고백하며 나오는 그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을 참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라고 말씀을 하셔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능력 있는 사람, 권세가 있는 사람, 돈이 있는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자신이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자신이 무가치하다고 고백하는 사람과 하나님은 함께 하셔요. 왜 하나님은 그런 사람과 함께 하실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살 수 없기 때문이에요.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 얼마나 무가치한지를 고백한 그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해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붙잡아주지 않으면, 은혜 베풀지 않으면, 사랑 베풀지 않으면 살 수 없기 때문에 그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겸손한 마음을 가진 자의 삶이다 할 수 있는 거죠. 겸손한 마음을 가진 자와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지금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다른 마음이 아니라 통회하는 마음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회복을 누리려고 한다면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철저히 깨닫는 것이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회복과 주께서 나를 불러서 세우시는 그 자리, 회복을 누리게 하는 그 자리에 죄를 품고서는 절대로 그 예비된 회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예비된 회복과 그리고 죄는 함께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내 안에 숨겨져 있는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는 고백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가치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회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회복을 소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회복의 그 삶을 누리기 위해서 통회하는 삶을 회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같이 회개하며 내 안에 있는 죄성을 내려놓지 못하는 나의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통회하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사랑하시다니, 나 같은 무가치한 자를 이렇게 하나님이 가장 존귀한 자, 위대한 이인자 청지기로 세우셨다니, 그렇게 고백하는 삶이 우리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인생에게 복을 내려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참 자비로우신 분이시거든요. 자신의 죄악을 고백하고 자신 앞에 나오는 그런 모든 자녀들을 향해서 언제나 자비하신 그분은 놀라운 복과 은혜를 내려 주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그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의 마음으로 자신 앞에 나오는 자들을 향해서 복을 내려주신다고 말씀을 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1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요약될 수 있습니다. 길을 수축하고 거친 것이 제함을 받는 복을 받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예언을 따라서 이제 70년이 지나고 난 뒤에 자기의 땅으로 귀환하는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근데 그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수많은 걸림돌이 있을 거예요. 실제로 물리적으로도 얼마나 많은 거리를 걸어가야 할까요? 사막과 같은 땅을 걸어가야 됩니다. 아무것도 없는 종의 모습으로 살던 그들이 해방을 노려서 자신의 땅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 땅이 얼마나 멀고 어디에 있는지조차도 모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많은 방해들 가운데 하나님이 그 모든 길을 다 제거해서 약속대로 그 약속의 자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실제로 그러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느헤미야서 여러분 아시죠? 느헤미야가 혼자 간 게 아니에요. 왕의 명령을 쫓아서 조서를 가지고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보호를 받으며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귀환하는 것을 여러분들 느헤미야서를 읽어보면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회복을 향해 걸어가는 그 길에 여러 가지 방해거리들이 있을 거예요. 안 된다는 말부터 해서 이 안에 부정적인 생각부터 해서 수많은 것들이 우리 앞에 회복을 향해 가는 그 걸음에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우리의 길을 방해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귀환시켰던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출애굽의 그 놀라운 역사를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누려야 될 그 예비된 회복을 우리로 분명하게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길을 평탄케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켰던 그 놀라운 역사로 우리가 가야 될, 누려야 될 그 회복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복은 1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을 누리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땅으로 귀환하는 그 길에 하나님께서 그들만 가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셔요. 함께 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치 출애굽 여정에 함께 하셨던 것처럼 그 포로에서 극한 아픔과 슬픔 가운데 살던 그들이 다시 귀환할 때 홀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하면서 그들을 위로하며 그 길을 동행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셔요. 회복해 가는 그 길, 다양한 방해거리들이 있을 그 거리를, 그 걸음을 혼자 걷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홀로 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수많은 방해거리들이 있는 그곳에서 너 혼자 가도록 만들어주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께서 함께 하시면 그 회복은 반드시 누리게 되어 있어요. 아무리 방해가 있어도 내가 주저앉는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 회복은 반드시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보십시오. 수많은 불평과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지만 모세를 죽이고 아론을 죽이려고 했지만 그러나 끝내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갔습니까? 못 들어갔습니까? 그 약속의 땅에 다 들어갔어요. 물론 1세대들은 원망했던 1세대는 다 죽어야 했지만 그러나 그 후손들은 전부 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약속된 것은 반드시 누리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함께 우리가 간구해야 될 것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항상 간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리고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회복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세 번째 주시는 복은 15절 말씀에 또한 영혼과 마음이 소생케 되는 은혜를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멸망한 조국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마음의 실망과 아픔을 느꼈을까요? 우리가 어떤 백성인데, 선택받은 백성이요 특별한 백성인데 이 백성이 이 나라가 멸망해서 포로요 종으로 끌려왔다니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실망하고 좌절하고 주저앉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할 법했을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과 영혼을 회복에 대한 말씀을 주시고 그들의 마음의 소망, 다시 일으켜 세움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소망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무너진 삶이 있어요. 신앙이 있습니다. 아픔을 겪은 교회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망할 수 있어요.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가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죠. 주저앉아 좌절을 겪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시 일어섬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린 분도 계실 줄 모르겠어요. 그냥 이 자리가 좋다라고 그렇게 앉아 계신 분도 계실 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무너진 그 삶과 신앙과 그 교회의 아픔을 가지고 다시 통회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온다고 한다면 그 영혼, 그 교회, 그 삶을 하나님은 반드시 소생시키실 줄 믿습니다. 예비된 회복의 약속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설 소망을 갖게 만드셔요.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비된 그 회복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우리가 그 회복을 향해서 담대히 걸어가 나아가면 그 회복을 누릴 수 있다는 소망을 주심으로 이 안에 침체되어 있는 나의 영혼이 소망함을 갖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다시 회복할 것을 꿈꾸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영혼이 주저앉아 있던 내 영혼이 다시 춤추며 그 회복을 향해 걸어갈 수 있도록 회복시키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다시 주저앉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지 마시고 인생의 삶을 회복을 향해 나아가는 그 길을 주신 하나님, 그분께 인생의 방향을 틀고 그분께 인생을 초점 맞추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분이 우리 안에, 내 영혼 안에, 내 마음 안에 회복에 대한 소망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솟아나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주시는 복은 이것입니다. 고침받아 위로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18절 말씀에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멸망한 조국을 보고 영혼 깊숙이 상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았을 거예요. 그 마음이 얼마나 큰 상처를 받았을까요? 많은 민족을, 이방 민족을 개돼지 취급했던 그 민족이 그 민족에게 멸망을 해서 포로요 종으로 끌려와 있어요. 그 마음에 상처를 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결코 아물지 않는 그러한 상처 가운데 놓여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회복, 다시 귀환시키는 그 은혜의 복을 내리심으로 말미암아 그 상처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무너진 삶, 신앙, 그리고 아픈 교회를 보면서 우리의 마음에 여러 가지 상처를 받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누구에게 말하지 못하는 그런 아픔, 마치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무슨 말을 하고 어떤 것만 해도 깜짝깜짝 놀라서 오해하고 그런 아픔을 여러분들이 겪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침체, 깊은 침체 가운데 빠져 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가망이 없어 보인다고 스스로 여겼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지금은 안 된다. 이대로 멈추는 건 아닌가? 또 때로는 또 다른 문제 가운데 빠지면 어떻게 하지? 라고 하는 걱정과 근심에 이 상처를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두고 싶은 그런 마음, 그런 암울한 생각 가운데 빠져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나아간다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은 치료의 광선을 발하셔서 그 아픔에, 누구도 치료할 수 없는 그 아픔의 상처를 분명히 치료할 줄로 믿습니다. 그를 끌어안고 있는다고 해서 치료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 하나님 앞에 통회하는 마음으로 그 아픈 모든 것을 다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 미움을 품고 또다시 누군가를 미워하고 이렇게 하면 그 상처는 점점 점점 커질 뿐 더 이상 치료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것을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의 아픔을 바라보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방법으로 그 모든 것을 반드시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통회하는 마음으로 그 아픔을 가지고 주 앞에 온전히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아픔 하나님께서 만지시고 싸매심으로 말미암아 치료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우리 안에 주님이 예비하신 회복을 누리며 살 수 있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픔을 품고 그대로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지 마시고 그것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통회하는 마음으로 가지고 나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다섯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복, 평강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본국으로의 귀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평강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포로민이 겪는 그 고통이 얼마나 클까요? 저와 우리는 겪어보지 않아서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모든 세대가 거의 다 떠났지만 그 일제시대에 그 아픔을 겪었던 사람들은 이게 무슨 아픔인지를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겪지 않아서 모릅니다만 그 아픈 고통 가운데 있던 그들이 다시 해방함을 누리고 조국으로 돌아감으로 말미암아 진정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게 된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신앙과 삶이 무너지고 그러면 삶 가운데 침체가 찾아오기 시작해요. 영적인 불편함이 항상 놓여 있습니다. 얼굴은 웃고 교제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 밑바탕에는 항상 영적인 불편함이 놓여 있다는 거예요. 다시 회복돼야 할 텐데, 다시 일어나야 할 텐데라는 마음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른 한편에는 그냥 이대로 그냥 가자, 더 이상 문제만 없으면 된다라고 하는 마음이, 이 두 마음이 항상 서로 긴장 가운데 우리를 놓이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마음도 그렇고 이 감정도 그렇고 영혼도 굉장히 불편함 가운데 항상 놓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불편함 가운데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조그만 무슨 문제가 있어도 폭발하듯이 폭발해서 그 문제를 더 크게 만들어버리는 일들이 항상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딱 나아가면 이 긴장이 딱 깨져버려요. 이 긴장이 깨지면서 삶의 방향이 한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어느 방향으로 기울게 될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방향으로 삶의 방향이 딱 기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긴장감이 통회함으로 나아가면 깨지면서 내 삶이, 우리의 삶이, 교회의 삶이 하나님을 향해서 인생의 방향이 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방향이 온전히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예비하신 그 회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신 하나님을 그제서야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가까이 나아가면서 주님이 주시는 회복의 은혜, 상처를 싸매시는 그 은혜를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너진 그 자리에서 그냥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영적인 그 불편함을 계속 끌어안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통회해서 모든 것을 주 앞에 토로함으로 말미암아 인생의 방향이 하나님께 온전히 틀어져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계속해서 우리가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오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통회하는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여러분의 인생 깨져버리고 망가져버린, 그리고 상처받은 이 교회의 아픔을 품고 주님 앞에 통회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이 놀라운 복들을 계속해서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시편 34편 18절 말씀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전혀 변함이 없어요. 우리가 아픔을 당하던 고통을 당하던 무엇을 당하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전혀 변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향해 주시고자 하시는 예비된 회복의 마음은 전혀 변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한 가지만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주 앞에 통회함으로 가까이 나아가면 돼요. 남들이 이런 아픔을 줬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낸 아픔들입니다. 우리가 내가 교회의 주인 되려고 했기에 교회가 무너지는 것이고, 내가 인생의 주인 되려고 하고 인생의 주인 행세를 하려고 하니까 삶이 무너져가는 것이에요. 신앙이 무너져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무너져가는 거예요. 겸손히 나를 내려놓으면 아무 문제가 없이 교회가, 삶이, 신앙이 단단하게 세워져 갈 텐데 그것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끊임없이 교회가 아픔을 당하고 성도가 아픔을 당하고 신앙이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는 거예요. 누구 핑계 댈 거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내 안에 숨겨놓은 죄악을 통회하는 마음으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면 됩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나같이 무능한 자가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통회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은 그제서야 예비된 회복을 누릴 수 있는 그 길로 인도해 가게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통회하는 자녀에게 하나님은 회복이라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복을 분명히 약속해 주셨어요. 이 회복은요, 성도의 내면과 교회 안에 있는 숨겨진 모든 죄악들을 내려놓을 때 그제서야 경험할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회복입니다.
나는 안 그렇겠지, 우리 교회는 안 그렇겠지, 내 삶은 그렇지 않겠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통회하라고 하시는 것은 내 안에 숨겨져 있는 악과 죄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구하시는 것이 이거예요. 통회하라는 것이에요. 가슴을 치며 내가 죄인임을, 내가 얼마나 무가치한 존재인지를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그 영혼, 그 빈 공간에 다 통회하여 쏟아내버린 그 삶의 회복이라고 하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눴던 것처럼 이 놀라운 복들을 그 인생에 가득가득 채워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안에 통회하지 않고 그대로 품고 있다고 한다면 이 안에 하나님이 부어 넣어줄 수 있는 복이 없습니다. 그것을 그대로 끌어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한 주간 우리 성도님들 저와 함께 우리의 이 안에 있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아픔을 품고 통회하는 자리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안에 있던, 우리 교회 안에 있던 모든 죄악들을 다 주 앞에 쏟아놓음으로 말미암아 그곳에 부어주실 하나님의 놀라운 복들을 풍성하게 누리실 수 있는 그런 복된 은혜를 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